학범슨.
엄마가 머리카락이 좀 없으시네.
어, 엄마가 다 고생을 하셔. 탈모가 좀 오셨어. 저기 학부모회 하는데 개학 전에 머리 심어 이것까지 들어본 적이 있어. 겨울방학 때 말레이시아에 가가지고 자꾸 이상한 공부법을 가르쳐와 애한테. 광주 있어요. 광주. 할아버지의 재력. 흠. 자, 근데 이것을 다 상충할 만한 무엇이 있느냐? 엄마가 미친 정보력을 가지고 있다. 팀을 올바르게 키우는 조건이 이제 있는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애가 성공하려면 세 가지 조건이 필요로 한다. 첫 번째 조건이 할아버지의 재력입니다. 네, 이제 이게 애가 잘 자라기 위한 조건인데 할아버지의 재력이고, 두 번째가 엄마의 정보력입니다. 세 번째가 무엇이냐? 아빠의 무관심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 세 가지가 종합이 되었을 때 아이가 잘 자란다.
<laughs>
음.
이런 조건이 생긴다. 요런 요런 얘기가 있어요. 이거를 한번 제가 잘 생각해봤는데 우리 개축, 우리 K리그에도 좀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할아버지의 재력, 엄마의 정보력, 아빠의 무관심인데 이거를 살짝 바꿔보면 할아버지의 재력, 모기업, 모기업에 얼마나 투자를 해주는지, 엄마의 정보력, 엄마가 누구냐? 감독님이에요. 아빠의 무관심인데 솔직히 무관심은 좀 그래요. 우리도 결국 애를, 저는 애를 키워본 적은 없지만 우리 아빠가 저한테 그랬어요. 내가 니한테 무관심을 가지지 못해도 인내는 해주겠다. 결국 아빠의 인내심이에요.
음.
팬들의 인내심. 팬들이 여기서 아빠인 거예요. 이 삼박자가 갖춰지면은 팀이 올바르게 나아갈 수 있는, 팀이 우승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다. 요렇게 평가를 하기가 딱 좋다는 거를 좀 제가 느꼈어요.
어.
어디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느냐. 우리 방금까지 제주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그쵸.
제주는 이 삼박자가 애매하게 살짝씩 수틀려 있어요 지금.
어.
자, 어디서 그러느냐. 자, 할아버지의 재력, 모기업, 할아버지 에스케이 회장님이에요. 어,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 중에 하나죠.
그쵸.
최고의 기업 중에 하나고, 어 근데 문제는 뭐냐?
굴지 얘기요.
돈을 애매하게 써요. 그러니까 우리 결국 K리그에서는 뭐가 중요하다? 결국은 최전방 공격수가 중요하다. 톱이 중요하다. 근데 지난 시즌에 필드골 두세 골 넣은 유리 조나찬 계속 데려왔죠. 물론 위협적입니다만 지금 결국 데려온 선수들 리스트 그리고 보낸 선수들 리스트 보면 조금 아쉽긴 해요.
음.
솔직히.
그쵸.
결국 그러니까 방점을 찍을 수 있는 애매한, 결국 재력은 많은데 팀한테 쓸만한 그런 건 안 되는 상황인 거고.
음.
자, 그 다음 학범슨.
엄마가 머리카락이 좀 없으시네.
어, 엄마가 다 고생을 하셔. 탈모가 좀 오셨어. 얼마가 엄마가 좀 탈모가 오셔버렸는데 저기 학부모회 하는데 개학 전에 머리 심어 이것까지 들어본 적이 있어. 심지어 옛날에 꼴등을 한번 시켜본 적이 있는 전략 컨설턴트 출신이죠.
아.
이제 심지어 그때랑 지금이랑 뭐가 그렇게 크게 달라졌는지 잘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어.
음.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도 살짝 애매하죠. 할아버지 재력 아주 좋으나 투자가 살짝 애매한 방향이었죠. 엄마의 정보력 흠 살짝 애매한 상황이죠. 마지막 아빠의 인내심 결국 터졌죠.
음.
붐. 이런 상황이 맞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근데 저는 이것과 이것이 환장의 콜라보를 했을 때 아빠의 인내심, 팬들의 인내심은 결국 언젠가 터질 수밖에 없다고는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아쉬운 거지.
그쵸.
결국 이 샘박자가 떨어져 버린 거지 제주는.
음.
음. 그러면 다른 팀들은 좀 어떤지 한번 봐볼게요. 이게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또. 다음 팀은 이천이십오 서울이에요.
어.
자, 할아버지의 재역. 우리 할아버지 허창수 할아버지 계시잖아요.
그쵸.
어, 아주 또 기름집도 하시고 뭐 저기 편의점도 하시고 이것저것 어, 동네 슈퍼도 하시고 마트도 하시고 모르는 사람 건물도 지으시고.
음. 그쵸, 그쵸. 동네 슈퍼도 하시고 그다음에 저희 건물도 지으시고.
근데 건물이 조금 부실하다는 얘기는 가끔은 라는 말은 정말 하지 말고. 근데 여기서 허창수 할아버지가 돈을 갑자기 옆집에 이제 옆집에 친한 형님이 한 분 계신데 이 옆집에서 일, 애를 전교 일 등을 시켰대. 근데 그 분야가 야구래. 그러니까 듣고 야, 안 되겠다.
아.
너 너 내가 용돈 이 새끼 너 너 학원 갔다 와. 이렇게 된 거야.
아.
너 너 너 너 우리 그러면 너 이번에 결혼하는 어 내가 선 봐줄게 해가지고 데려온 엄마가 김기동 엄마다.
음.
이제 명성에 비해서 조금 낮았던 투자가 요즘에 최근에 확 올라왔죠.
그쵸.
그래서 애, 이제 그 반 이제 애들한테 이제 보습제로 이렇게 막 먹여준 게 공부 좀 열심히 하라고 뭐 정승원 아, 맛있다, 문선민 아, 맛있다 막 이런 상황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음.
엄마 그냥 미쳤어. 그냥 대치동 탑급 정보력을 가진 엄마래. 저 바닥부터 시작했는데 어디선가 그렇게 정보를 막 얻어왔어. 그런 유명한 사람이고 지난 시즌에도 심지어 작년에도 전교권에서 놀도록 만들어준 엄마인데 문제는 겨울방학 때 말레이시아에 가가지고 자꾸 이상한 공부법을 가르쳐와 애한테. 어 자꾸 말레이시아에 가서 이상한 거를 가르쳐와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치만 막상 이제 그 학기 중에는 온몸으로 비틀게 하시는 우리 어, 미친 정보력의 쥐동맘 기동맘.
음.
약간 독, 족집게 강사 같은 느낌이네.
그렇죠. 족집게 강사인 거예요 결국. 이, 이 모든 이 큰 틀에서 뭔가 기본기를 열심히 다지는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그런 스타일보다도 되는 걸 진짜 잘 되게 하는 스타일의 이제 엄마인 거죠.
음.
그러면 결국 이제 팬들 이제 와이프인 이제 어쨌든 이제 내가 아빠면 팬들이 아빠면 엄마가 이제 내 와이프잖아.
그쵸.
와이프 감독님한테 옛날 뭐라고 했어? 박진섭 와이프, 안익수 와이프 여러 번 뭐라고 했었어. 그죠? 근데 또 거기다 또 내 아빠, 어, 내가 아빠입니까? 내 아빠 허창수 할아버지 돈 좀 줘라. 아, 돈 좀 줘라.
어.
막 찡찡거리고. 근데 이번에야말로 너무너무너무 좋아서 여덟 경기를 지금 못 이겼음에도 일단 박수 쳐주는 사람들이 꽤 많을 정도로 아직은 지켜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심지어 이전 과정들이 합쳐져서 우리는 지금 이제 인내심으로 이제 채워져 있는 상태인 거죠.
음.
근데 언제 열릴지는 몰라.
그쵸.
아직 보글보글 끓고 있어. 어. 그러니까 딱 서울이 지금 김기동 엄마의 어떤 그 정보력이 이제 또 빛을 막 발한다면, 맞춤 컨설팅이 빛을 막 발한다면 우리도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거고 여기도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고 우리도 결국 상위권으로 간다. 이게 언제냐? 이천이십사 년 서울이다.
음.
팀이 올바르게 갈 수 있었죠. 또 몇 가지 또 예시 좀 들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대전 한번 들어봅시다. 자, 할아버지의 재력. 한국에서 제일 큰 은행 중에 하나의 이제 회장님이셔.
그쵸.
하나은행. 끼들 저기 아이고 야 용돈 내라 하면서 여기 주머니에서 수표가 백만 원짜리가 나와.
와.
근데 또 심지어 얘, 이분이 이제 애가 다니는 학교에 후원자셔. 하나 하나원 큐케이리그, 하나은행 K리그 후원자셔.
어. 아, 맞네.
심지어 그냥 그냥 저기가 아니야. 할아버지가 보통 할아버지가 아니야.
아.
근데 엄마 엄마가 뭐 하는 사람이냐? 이거 엄마가 좀 사연이 깊어. 엄마가 왜 엄마가 왜 사연이 깊으냐? 십 년도 더 전에 세상 무서울 게 없었던 어떤 그 에너지 조직이 공부법으로 올림피아드 대회에다 수능까지 일 등을 쳐먹어버렸네.
음. 아.
아, 문제는 이후에 본인이 가르치던 외국인 학생들하고 대판 싸워버렸네. 응, 외국인 감독은 대판 싸워가지고 성적이 바닥을 쳐버린 거야. 마지막 기회로 세계 올림피아드 대회를, 대회를 나갔는데 거기서도 광탈을 해버렸네.
음. 아.
올림픽이라는 한 번 더 기회를 주신 거야. 어, 이번에 전에는 선생님이었지만 우리 아들이랑 저기 선 한번 봐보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신 거야.
오.
그랬더니 돌아와가지고는 본인의 고집을 다 버리고 이제 삼촌을 데려오셨어요.
음.
삼촌이랑 같이 집을 들어온 거야.
음. 음.
삼촌 일본인 삼촌. 전, 전술 겁나 잘 깎아.
<laughs> 음.
막 코칭 그렇게 잘한대. 그 저기 전술 훈련들을 그렇게 잘 짠대요. 이 서사가 완성이 된 거예요.
아.
어. 아빠 팬덤은 무엇이냐? 이제 원래 사실 이분이 아버지가 이렇게 누군지를 몰라가지고 한창 서성이던 때가 있었어.
아.
아빠의 아빠가 누굴까? 근데 그 후드 출신이신 거지 사실은. 근데 네가 내 아들이구나 하고 이 팬덤이 하나은행이라는 아버지를 만나버린 거예요.
음.
아버지를 만나버리니까 아이고 이제는 나 울 일 없다. 이제는 나 깽판 치고 다닐 일 없다. 이제 물론 초반에는 우여곡절도 좀 겪어요. 어, 이민성 엄마라든가 물론 고마운 엄마지.
음.
그렇지만 뭐 마지막에 좋지 않았으니까. 근데 어쨌든 이번에 황선홍 감독님이 이제 선임이 되고 나서 이제 영입이 굉장히 활발해지면서 결국 팬덤도 해피.
이 팀은 결국 이 삼박자가 지금 마저 떨어져 버렸다. 음. 근데 결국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두 가지 조건이 합쳐지면 이거는 사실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또 이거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쓰리핏 할 때 울산이에요. 울산 유명하죠.
현대.
현대중공업 할아버지. 근데 돈도 많이 써. 감독 그 국내에서는 아무도 견줄 수 없는 카리스마를 가진 엄마야. 팬덤 그러니까 당연히 해피해.
그쵸.
그리고 심지어 다른 강성 어떤 그런 팬덤에 비해서 울산이 그 정도로 막 강성의 면모를 보여준 적은 지금까지 많이 없잖아요.
음.
우리가 익히 들었던. 자, 그러면 발레 한번 몇 가지 봅시다. 발레 뭐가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강원.
음.
지난 시즌에 강원 이 등 했잖아요. 삼 등 했나 이 등 했나? 할아버지가 농부신데 소작농이셨어 원래. 이렇게, 이렇게 돈 받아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생활하시면서 농사 짓고 감자 캐시는 분이셨는데 감자를 패다 금광이 나왔네. 뭔 금광? 양민혁.
양민혁.
엄마가 심지어 누구시냐? 일본 입시 마스터셔. 일본 입시 마스터셔서 한국에 돌아오셨더니 한국에 대한 입시 정보력이 좀 부족하셨는지 항상 실패하시다가 짝꿍을 딱 찾으셨는데 여기서 그, 그거를 확 응용해가지고 대박이 났죠.
아.
누구랑 또 삼촌이랑 정경호 삼촌이랑.
그쵸.
그리고 결국 또 이때, 이때 또 나르샤 또 유명하잖아요. 팬덤 워낙 저기 차, 차분하고 어,
차분하고 얌전하고
음.
항상 이렇게 잘 해주려고 하고 타팀 팬들한테도 삼박자가 완전히 떨어져서 나올 수 있었던 시민구단의 기적이었다.
음.
어. 또 진짜 마지막 발레
광주가 있겠습니다.
광주 있어요. 광주. 자, 할아버지의 재력. 흠.
나라는 돈이 많아. 근데 구단은 없어.
흠. 자, 근데 이것을 다 상충할 만한 무엇이 있느냐? 엄마가 미친 정보력을 가지고 있다. 음. 왜 그러느냐? 약간 그런 거예요. 엄마가 정보력이 거의 탈인간급이에요. 일 부 학교건 이 부 학교건 그냥 다 때려부수고 올라왔어요. 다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고 한 오 등급에서 사 등급 놀 수 있을 것 같은 이 아이를 어디까지 만들어 본 적이 있느냐? 저기 최상위권까지 만들어 봤다. 이게 근데 이 저 밑에 있는 저 밑에 지방 저기 지방 학교에서 통했던 건 줄 알았는데 막상 까보니까 이미 전교권을 다 이 서울에 있는 학교 정도면 다 두드려 팰 수 있을 정도의 미친 정보력을 가지고 있더라. 심지어 이걸 애한테 너무 잘 맞춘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사그리 상쇄해 버릴만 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당연히 팬들의 인내심도 원래도 광주가 뭐 엄청나게 유명한 막 그런 강성 느낌까지는 아니잖아요.
그쵸.
여기 또 재밌는 아버지가 한 분 계시죠.
조빈
윈윈.
심지어 사우디까지 가셨죠. 팬들하고 사진 다 찍어주고, 응?
이분이 그거 추천까지 하지 않았나?
맞아요. 그거 하고 저것도 하잖아요.
어.
그 사진 안 찍으세요? 어, 사진 안 찍으세요? 왜 안 찍으세요?
심지어
저는 사진 찍어요 하신다고 실제로.
심지어 노래도 만들어주고 기부도 하고.
맞아. 과, 광주 응원가도 만들어주시죠.
어.
그, 그러니까 자연스레 이런 팬들도 이런 아빠의 인내심도 자연스럽게 생겨난다. 그래서 이러한 반례들도 있다. 아까 얘기했던 강원이라는 반례도 있고 광주라는 반례도 있고 또 따져보면 좀 있어요. 뭐 아시아로 갔던 인천이라는 반례도 있었고. 그렇지만 사실 정배로 나아가는 방향은 결국 이 삼박자, 할아버지의 재력, 엄마의 정보력, 아빠의 인내심, 모기업이 얼만큼 튼튼하냐, 혹은 지원이 얼마나 튼튼하냐, 감독님이 얼만큼 좋은 정보력과 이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팬들이 얼만큼 인내심을 가지고 있느냐, 이 삼박자가 어우러지면 팀을 올바르게 키울 수 있다.